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변칙축구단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프로토 승부식과 승무패를 혼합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이 점 오 기준 오버가 예상되는 경기와 두 번째는 언더가 예상되는 경기를 설명하고, 세 번째는 승 또는 무 경기와 네 번째는 이변이 예상되는 경기를 설명해 드리고, 마지막으로 숨어있는 특이 기록을 여러분에게 설명드리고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먼저 오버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프로토 승부식 일 회차 백사십팔 번 베티스와 셀타비고 경기입니다. 먼저 베티스는 열여덟 경기 십 승 삼 무 오 패, 득점이 삼십이 점, 실점이 이십일 점, 홈경기 득점 이 점 이상으로 상승하는 팀입니다. 직전 경기 빌바오와 이 대 삼 패배가 있었습니다. 실점도 경기당 일 점 이상 꾸준히 하는 그런 팀입니다. 다음은 셀타비고입니다. 열여덟 경기 오 승 오 무 팔 패, 득점은 이십, 실점은 이십이입니다. 직전 경기 에스파뇰과 삼 대 일 승이 있었습니다. 최근 원정 성적이 좋아지고 있는 팀입니다. 맞대결을 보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삼 일 베티스 원정에서 삼 대 이 승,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일일 홈 경기에서 이 대 일 승, 모두 일 점 차 신승이었습니다. 양팀은 LaLiga 리그팀 중에서 선 공격을 하는 팀의 대결입니다. 따라서 양팀의 기록 분석을 근거로 저희 방송은 오버픽을 추천합니다. 이 양팀 경기의 특이사항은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베티스가 여덟 번 승리를 하였는데 이 점 차 이상 승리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즉 모두 일 점 차 신승이었습니다. 다음은 오버 경기 두 번째로 백사십이 번 첼시와 리버풀 경기입니다. 첫째, 홈 첼시와 원정 리버풀 양팀의 평균 득점은 이 점이 넘습니다. 두 번째, 첼시는 코로나와 부상 선수들로 결장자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리그 매경기 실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루카쿠와 마운트는 최근 득점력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원정팀 리버풀은 원정 경기에서 득점이 오히려 더 많습니다. 네 번째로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첼시가 일 대 영 승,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일 대 일 무승부 모두 언더 경기였습니다. 그러나 이번 경기 최근 첼시의 팀 상황에 초점을 맞추어 픽을 해봅시다. 첼시는 수비수 결장으로 실점을 꾸준히 한다는 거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격수는 살아나 일 득점 이상은 할 수 있다. 상대는 리그 이 위 리버풀입니다.
물론 최근 리버풀 득점력이 떨어진 것은 사실입니다. 국내 베팅업체들은 일 대 일 무승부, 이 대 영 리버풀 승 등 다양한 경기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 방송은 이런 빅 경기는 오버픽하고 시청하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오버픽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오버 경기 세 번째 육십삼 번 아스널과 맨시티입니다. 아스널은 홈 경기에서 칠 승 일 무 일 패 십칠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네 경기 평균을 내보면 득점이 세 골 이상입니다. 그러나 이번 경기는 리그 일 위 맨시티입니다. 참고로 이천십칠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현재까지 아스널은 맨시티에 전패를 당했습니다. 원정팀 맨시티는 팔 승 일 무 일 패 이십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부터 현재까지 한 경기를 제외하고 아스널 경기 모두 클린시트 승이었습니다. 최근 아스널은 상승세입니다. 특히 홈에서 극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상대는 맨시티입니다. 맨시티가 클린시트 경기가 상대적으로 많았지만 최근 아스날의 공격을 감안하면 충분히 아스날도 득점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오버픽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칠십이 번 크리스탈 팰리스와 웨스트햄 경기입니다. 홈 크리스탈 팰리스는 홈 열 경기 십팔 득점, 직전에 노리치와 삼 대 영 다득점 경기 승을 했습니다. 토트넘전에서 수비수 폭력으로 퇴장당한 자하도 이번 경기 출전합니다. 원정팀 웨스트햄은 원정 경기 열 경기에서 십육 득점을 했습니다. 직전 경기 왓포드와의 경기에서 사 대 일 다득점 경기로 승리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양팀은 두 번 맞대결을 했는데 이 대 이, 이 대 삼 또 다득점 경기였습니다. 참고로 이천십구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구월까지 다섯 번의 맞대결이 있었는데 네 번이 이 점 오 기준 오버 경기를 했습니다. 이 경기는 승무패는 어느 팀이 이겨도 이견이 없는 경기입니다. 따라서 승무패 접근보다는 확률이 높은 기록의 근거 오버픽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언더 경기 추천입니다. 백오십일 번 마요르카와 바르셀로나 경기입니다. 지금 양 팀은 코로나 확진 선수가 다수 발생하였습니다. 추가 확진자 발생 여부에 따라 이번 경기 변수가 많이 될 것입니다. 마요르카는 홈 경기에서 이 승 육 무 일 패, 득점도 실점도 일 점 미만입니다. 즉 홈 경기에서는 득점도 낮고 실점도 낮은 그런 팀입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마요르카는 코로나 확진자가 주로 공격수로 알려졌습니다. 바르셀로나는 원정 경기에서 일 승 오 무 이 패, 득점은 일 점 이, 원정 경기에서 아주 약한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바르셀로나는 코로나와 부상으로 핵심 공격수들이 결장하고 있습니다. 양팀이 코로나와 부상으로 핵심 공격수들이 결장하는 이번 경기는 언더픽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경기 외적인 변수와 홈 경기에서 단단한 수비로 평균 일 실점도 안 하는 마요르카, 원정 성적이 특히 안 좋은 바르셀로나, 이번 경기 단순하게 바르셀로나 승 픽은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승무패 경기, 승무가 보이는 경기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백이십사 번 리즈와 번리 경기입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구월까지 리즈는 번리에게 패배가 없습니다. 삼 승 일 무로 리즈가 압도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번리는 이번 시즌 원정 경기에서 사 무 오 패, 아주 저조한 경기력입니다. 삼 연패 중인 리즈는 이번 번리전이 연패를 끊을 절호의 찬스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최근 경기 이천이십일 년 구월 번리 홈 경기에서 일 대 일 무승부 기록이 신경에 거슬리는 그런 기록입니다. 따라서 리즈의 승이 유력하나 무승부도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경기이므로 리즈 승 또는 무승부 이렇게 두 픽을 추천해 드립니다. 다음은 백삼십칠 번 엘체와 그라나다 이변 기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삼월까지 그라나다가 삼 전 전승을 했습니다. 모두 일 점 차 신승이었습니다. 또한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삼월까지 기록을 보면 그라나다가 육 승 육 무 일 패로 압도적인 성적입니다. 엘체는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 그라나다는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일 무 일 패로 양팀이 최근 경기 기록은 좋습니다. 물론 전체 기록에서 그라나다가 원정 경기에서 좋지는 않지만 맞대결 기록과 최근 경기 기록을 보면 그라나다가 패배할 이유는 없는 그런 기록을 가진 경기입니다. 따라서 저희 방송은 첫째로 그라나다 승과 무승부 경기 두 픽을 추천합니다. 끝으로 이번 경기 중 특이사항이 있는 그런 팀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백십팔 번 브렌트퍼드와 애스턴 빌라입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구월까지 브렌트퍼드는 애스턴 빌라 상대 맞대결 삼 승 사 무로 패배가 없습니다. 또한 삼 승은 모두 홈 경기였습니다. 물론 현재 팀 상황은 브렌트포드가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애스턴 빌라는 원정 경기 삼 승 육 패로 무승부가 없습니다. 즉 원정에서는 이기든가 지든가 둘 중에 하나였습니다. 직전 노리치 원정 경기에서 애스턴 빌라는 승리를 했습니다. 그러나 애스턴 빌라는 이 연승은 단 한 번도 없었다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육십칠 번 왓포드와 토트넘 경기입니다. 왓포드는 최근 오 연패 중입니다. 매 경기 멀티 실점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경기는 상위팀과의 대결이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구월까지 양팀 경기는 이 점차 승부는 한 번도 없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구월까지 토트넘이 왓포드 원정에서 승리한 경기는 단 한 경기도 없었습니다. 이 점이 토트넘 승을 픽하는데 걸림돌이 되고 있는 기록입니다. 물론 토트넘이 이 승 이 무 일 패로 맞대결에서는 앞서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런 특이사항 기록도 시청자 여러분이 픽을 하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저희 방송이 많은 경기를 언더와 오버 경기 그리고 승무패 나름 여러 경기를 분석해 드렸습니다. 새해도 시청자 여러분 모두 좋은 소식이 있기를 바라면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저희 방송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